많은 분들이 이렇게 눕는 자세를 취하시는데요. 지금 보면은 이쪽에 견갑골이 몸통 밑에 깔려 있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 견갑골이 밑에 깔려 있고 견관절도 밑에 눌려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소흉근, 대흉근 같은 근육들이 단축돼서 이런 자세로 주무시게 되면 목이나 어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밑에 견갑골을 좀 뒤로 빼주시겠습니까? 예, 좋습니다. 이렇게 팔을 쭉 뻗은 상태가 구부린 상태보다 좋습니다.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요. 그리고 팔은 이렇게 90도로 해도 좋고 위로 올릴 수 있으면 올리셔도 좋습니다. 뻗은 채로 올리셔도 좋고요. 팔을 펴고 좋습니다. 지금 견갑골이 뒤로 이렇게 빠져 있는 이런 상태가 평상시 견갑골이 저 앞쪽으로 나가 있었던, 일상생활하면서 나가 있었던 견갑골을 이렇게 뒤로 빼서 편안한 상태가 되도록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쪽 견갑골과 견갑골 사이가 이게 멀어지는 경우에 근육인대들이 많이 굳어지게 되는데, 잠자는 순간만이라도 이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면 굉장히 이 상부의 견갑골 주위의 근육 인대가 굳어진 걸 풀어주기 때문에 아침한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